아, 몰라. 야.
너 맨날 하는 거잖아.
내가 언제.
낭만이다.
좋아? 안녕? 나 울 거야.
아, 힘들어. 못 해먹겠어.
나도. 포기. 깔끔하게.
집에 갈까?
일단 편의점을 가.
그래.
안녕. 팀복을 맞춘 지원이와 윤지다.
한 송이네? 노린 건 아니야.
패트와 매트.
아, 이거 가져가야지.
나 지금 이렇게 했어. 로그인 해가지고. 어.
맛있어요.
네이버 로그인 해가지고 나한테 보내는 거 해가지고 이거 메뉴판에 보냈다고.
취했다.
아닌데?
너무 다양한 거에 맛있어.
아, 뭔가 1번지 너무 아쉽다.
왜? 자리는 있었는데 시끄러워서 안 간 거였어?
그래서 이래가지고 이거 되냐? 이러다 그냥 나온
그냥 껴서 놀 걸 그랬나?
우리 잠깐.
아주머니 이제 퇴근하셔야 돼요.
아니야, 거기 오랫동안 해.
아, 이거.
뭐하냐, 뭐하냐.
야, 소금 먹는 게 잘못됐나?
아니,
딱 꼬로마다 애가.
내가 치킨 먹으라니까 <laughs> 자긴 이거 먹는데.
안 뜨거워? 안 뜨거워?
따뜻해. 따뜻해. 한국한 느낌?
This is real.
팀플하자고 7시에 모인 사람들. 현지 시각. 아, 몰랑.
삼행시. 삼행시. 위기가 뭔데? 하! 하면 되지. 여! 여기 있는 택주하고 함께.
야, 씨발, 너는 진짜, 넌 너무 멋있다.
아이.
따라하면 어떡해, 윤지.
밥 먹고 왔는데 애들이 아직도 없어.
아, 어디 갔어, 애기들.
너무 너무 비었다. 애기들아, 어디 갔니? 공허하다, 공허해. 우리 이름 바뀌래.
열심히.
쉼표. 아니다, 숨표. <laughs> 아, 절대 모르는 거 아니야. 예.
선생님.
알고 있어요, 조님. 알고 있어요.
새로 이렇게 쌓이는 이게 여과잖아요.
그렇죠.
근데 저희 이게 프로젝트 이름이 숨표니까 숨표는 어떻게 생겼냐.
그쵸.
온쉼표에 4분쉼표. 대충 math 다 나왔죠. 뭐 이렇게 들어가는 거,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math 이렇게. 끝났어요, 디자인. <laughs>
교수님한테 가져가면 혼나겠다.
왜? Why?
그럼 가져가 볼까?
진행시켜. 나 백교수인데. 진행시켜.
이 교수님은 어쩌려고 그래. <laughs> 기분이 좋아요. 짠. 와. 응. 자네?
앉아.
<laughs>
앉아. 앉아.
안 자?
앉아, 앉아.
어. 우리는 어제 맥주 먹고 <laughs>
이런 거 찍지 마, 이런 거. 아, 너무 부정인가, 안 찍는 것도?
9시까지 잤지롱. <laughs> 아, 집에 가고 싶다. 어? 속마음이 밖으로 나왔네. 클필 끝냈는데도 밝아. 웬일. 민지는 마니또한테 선물을 받아가지고 너무 귀엽다고 이미 사랑에 빠졌어.
너무 귀여워. 한주은 아니냐고.
한전이면 아 진짜 제발 주은이여라.
아직 안 받았다 그랬잖아, 걔한테.
응.
뭔가, 그니까.
어, 주은이 끝나고? 와, 제발 주은이었으면 좋겠다. 내 소원. <laughs>
오늘 옷도 일부러 맞출 것 같아.
하나 드리기랑 완푸.
응.
다음에 한 판 시켜서 둘이 반씩 먹자. <laughs> 괜찮지?
판이란 게 있어, 푸딩.
<laughs> 밥 숟가락으로 팡팡팡 먹어.
우리 숟가락 크잖아.
<laughs> 오늘도 바나나 푸딩. 콘 탔다는 중. 야, 너 혼내준다.
야, 어떻게
딴.
패키징 박스?
따다다다단.
Hi.
오늘은 화요일. 근데 학교를 가요. 과제물. 오늘은 PPT도 없어. 그냥 가.
그냥 가.
<laughs> 교수님 제발 도와주세요 이러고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laughs> 그냥 가.
그냥 가. <laughs> 정리도 안 해.
정말 안 해.
그냥 다 썼어.
<laughs> 아니 해가 뭐 저래?
어딨어요?
저거 가운데 손 보여?
응.
아니 날이 참 좋네. <laughs> 우리 열심히 하고 있어. 우리 사이트 지금 열심히 듣기 따는 중이라서 틀리면 안 됨. 한 손으로도 잘하죠? 꽤나 쓸모있죠? 윤지 지금 조금 빡쳤죠? 했었죠? 다시 해줘, 떡밥.
맞아.
아, 내일 중크.
내일?
왜냐면 오늘 5월 5일이니까.
아, 못하겠다.
Stop thinking, just do it. You know what I'm saying? <laughs> 서울역. 여기는 우리 사이트 이름 뭐지?
응?
우리 사이트 뭐더라?
청평역?
청평호.
청평.
여기가 청평역. 여긴 가평역. 은지도 자랑. 잘했다. 이제 연서하고 있다. 아이고, 고생했다. 안녕. 다들 어때?
얘는 힘들다. 그림을 그렸으나 잘 그렸지.
그림을 그렸어.
모두에게 무시를 받았지만
<laughs> 야, 언제 무시했어?
비웃음을 극복하고 비웃음 안 했어.
<laughs> 야, 귀여워서 그러지.
극복, 극복, 극복.
귀여워서 그러지. 그리.
완전.
아, 난장판이죠?
완전 그러네.
개 많이 먹었죠? 하루 종일 먹기만 하죠?
삐빠.
극복.
극복하면 된 거야.
안녕. 5명의 옹기종기 팀플존.
아니, <laughs> 이거 얼굴 인식하면서 <laughs> 만지다가 이렇게 됐다.
<laughs>
걱정되다.
홍민이 완전 범죄 실패. 노션 지은 거 들킴.
그 알림이
유튜브 박제당한다.
<laughs> 개꿀잼이야.
맞아.
프로 유튜버. 임수면 2박 팀플 후 귀가.
밖에 아니 안 잡잖아.
5박 5일 팀플 후 귀가. 이거 내 양말인데.
너도 양말.
<laughs> 들고 왔거든.
냄새를 찍어야 되는.
냄새를 찍어? 뜨거울 거예요. 좀 식혀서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